스토킹 방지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안 법무부. 스토킹 범죄의 처벌 및 그 절차에 대한 특례 등을 규정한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제정, 시행된 것에 맞춰 스토킹 방지 및 피해자 보호를 위해 스토킹 실태조사, 예방교육과 피해자 지원시설의 설치 등 스토킹 방지와 피해자 등에 대한 보호, 지원 체계를 마련합니다. 사월 중 국회 제출 예정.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 국토교통부. 법률에서 일정 연한 이상의 화물자동차를 정기검사 등을 받지 않은 상태로 운행하거나 운행하게 한 운송사업자 등에 대하여 행정처분을 할 수 있도록 개정됨에 따라 연한 기준을 차량 십삼 년으로 정하고 위반 행위의 횟수에 따라 위반 차량에 대한 운행정지나 감차 조치를 할 수 있도록 행정처분의 기준을 마련합니다. 법령 시행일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. 장애인, 노인, 임산부 등의 편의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 보건복지부. 장애인, 노인, 임산부 등이 소규모 공중이용시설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제일 종 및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중 장애인 등을 위한 편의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대상시설을 확대하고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서 면적이 오십 제곱미터 이상인 휴게음식점, 제과점 등도 장애인 등을 위한 편의시설을 갖추도록 합니다. 법령 시행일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.